안녕하세요 여러분. 오늘은 처음으로 음식을 만들어서 여러분하고 인사를 하게 됐네요. 요게 떡볶이 떡인데 떡볶이 떡으로 떡국을 만들면 훨씬 쫄깃쫄깃해요. 저한테는 소울푸드. 보기에도 이렇게 많이 들어가면 국물이 맛있겠죠. 떡볶이 떡 한 덩어리를 냉동실에 꺼냈어요. 이거를 가지고 떡국을 끓이면 훨씬 더 쫄깃하더라고요. 그냥 가래떡보다 이걸로 떡국을 끓이면 퍼지는 감이 좀 덜한 그런 맛이에요. 요 한 덩이면 저 혼자 점심으로 딱인 것 같아요. 맛술이랑 마늘이랑 섞어놨어요. 깔끔한 국간장, 씹히는 맛도 좋고 고명에도 참 어울리잖아요. 다시마를 건져내고 육수도 지금 바글바글 맛있게 끓고 있어요. 육수에 넣었던 다시마를 적당히 불르면 꺼내가지고 이것도 고명으로 넣으면 씹히는 맛도 좋고 모양도 좋아요. 굵은 소금을 이렇게 넣고 국간장은 반 숟가락만 넣겠습니다. 음, 다른 거 안 넣어도 맛있어요. 더 맛있게 하려고 여기 소고기 볶아놓은 거 있죠? 이것도 한 숟가락 푹 넣으면 맛이 기가 막히겠죠? 버섯도 조금 넣고 대파도 넣었어요. 이렇게 호들호들한 퍼지지 않는 떡국 한번 끓여보세요. 이것 보세요. 양이 꽤 많죠? 샘김가루는 꼭 들어가야지 김향기가 나겠죠? 마지막에 깨를 뿌린다면 와, 따끈한 떡국이 완성이 됐어요. 이야! 제가 감사하게도 여러분 덕분에 구독자 천 명이 됐어요. 어떤 음식을 만들어서 여러분하고 인사를 할까 고민을 했는데 저는 이게 떡국이에요. 제가 떡국을 좋아하는 것보다는 제가 십일 년 전에 유방암 환자였는데 제가 먹지 못하고 토할 때 저희 엄마가 소고기 떡국을 포트에다 끓여가지고 강제로 먹여서 지금 제가 이 자리에 있거든요. 그때서부터 제가 음식을 먹는 것도 만드는 것도 취미를 가졌는데 이렇게 여러분하고 저희 일상을 나누면서 감사하게도 천 명이 됐어요. 아, 처음에는 상상을 못했어요. 진심으로 감사하고 더 열심히 해서 행복한 오십 대의 오늘의 송여사 일상을 보여드릴게요. 사랑 많이 해줘서 진심으로 감사하고요. 감사합니다. 안녕. 이 떡볶이 떡의 식감은 살짝 부드러우면서 쫄깃하고 탱탱하고 그렇지만 딱딱하지 않고 퍼지지 않는 맛? 먹어봐야 돼요. 여러분 꼭 떡볶이 떡으로 떡국 끓여보세요.